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 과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이번에도 제가 한번 판매했던 차량인데 BMW의 칠삼공 long body 디젤 차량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가실게요. 이 친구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색은 회색 색상이고요. 이 친구 wrapping 씌워져 있습니다. 화이트 펄 색상으로 들어가져 있는 wrapping 색상인데요. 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제가 가져온 차량인 만큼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가져와 봤고요. 당연히 앞유리부터 본넷 그릴까지 돌방이라든가 기스 없이 정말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없이 BMW 레이저 라이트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그릴조차도 전부 다 wrapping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당연히 around view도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보셨을 때 전방 감지기까지 유지되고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바로 사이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사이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휠 사이즈, 광폭 휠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건데요. 사이즈는 일이구에 삼십 이십이 인치로 들어갑니다. 한국 타이어에 벤투스 에보 쓰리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이십사 년도 타이어다 보니까요, 마모도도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당연히 쭉 넘어오셨을 때, 어, 계속 보고 있지만 요 화이트 펄 색상, wrapping 색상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이드미러도 카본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부분 wrapping까지 들어간 친구이다 보니까 어, 보셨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쭉 넘어오면서 제가 보고 있지만 문콕이라든가 기스 따위 절대 존재하지 않는 정말 완벽한 친구이고요. 사이드 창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반사 필름으로 들어가져 있고 당연히 어디 뜬 부분이나 운 부분 없이 필름지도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셨을 때 뒷타이어는 앞타이어와 옵셋은 다르게 들어갑니다. 뒷타이어 사이즈는 이구오에 이오 이십이 인치로 들어갑니다. 굉장히 얇은 타이어가 들어가요. 자, 요 친구들, 어, 씨엘에스 마차휠도 그렇고 주의해야 할 점이 포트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타이어가 얇다 보니까 조그마한 충격에도 코드 절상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관리를 하시면서 타셔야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주유컵 피피에프까지 널찍하게 어, 붙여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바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신형 칠 시리즈도 굉장히 처음에 출시가 됐을 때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디자인이긴 합니다. 지금 계속 보면은 얼핏 보면 약간 롤스로이스를 비슷하게 닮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만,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구형 스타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이고요. 당연히 위쪽 샤크 안테나부터 필름지 보셨을 때 어디 뜬 부분이나 운 부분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썬팅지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카본 립 스포일러 달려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xDrive 후륜 기반의 항시 사륜이라는 모델 뜻이고요. 칠사공 엘디 엠블럼 튜닝까지 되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친구는 칠삼공 엘디 차량으로 들어갑니다. 당연히 앞쪽과 동일하게 테일 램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 친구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작동이 되고요. 소음이나 걸리는 부분 없이 정말 잘 작동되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굉장히 이쁜 식빵등이 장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식빵등이 이게 보기에 정말 이뻐가지고 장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걸 장착하게 되면은 트렁크 안에 내부 공간을 좀 비추는 현상이 크기 때문에 좀 밝아서 좀 물건을 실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BMW 대형 기함급 세단이다 보니까 널찍한 공간감 자랑하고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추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에 비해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굉장히 올드하다고 느껴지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시트 보셨을 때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꼬냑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을 포함한 지금 around view 아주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어, 공조기 버튼 전부 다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무선 충전기 패드 그 뒤쪽으로 컵홀더 두 개, 크리스탈 기어봉 장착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모드 모두 변경 버튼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armrest 열어보게 되면요, 공간은 깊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수납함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알피엠 계기판 보시게 되시면 우측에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도 극대화된 친구이고요. Paddle shift 앞쪽으로 핸들 리모컨, adaptive cruise control 작동 버튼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라이트 조절 버튼도 달려져 있고 당연히 오토 윈도우 전동 사이드 미러 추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메모리 시트도 이 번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아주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 상태 그대로 한번 이 열 넘어가서 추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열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제 시트 포지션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누워서 앉을 수 있다는 점 보실 수 있으실 건데요. 굉장히 안락하고 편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트고 자체가 많이 올라와져 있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앉아있을 때 인체 공학적으로 만든 게 여기에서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쪽 보시게 되시면 당연히 뒷열까지도 전동으로 작동 가능하시고요.
뒷유리 선바이저도 전동으로 작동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선바이저도 전동으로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뒷열까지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모니터도 달려 있고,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태블릿 피씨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 태블릿 안에서 차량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고 조절도 가능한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Armrest 앞쪽으로 컵 홀더 두 개, 깊진 않지만 어느 정도 수납이 가능한 수납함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뒷열까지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추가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앞쪽으로 가서 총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 BMW 칠삼공 엘디 xDrive M 패키지 어, 모델인데요. 자, 요 친구 이십 년 오월 최초 등록일에 이십 년식으로 들어갑니다. 당연히 제가 가져온 친구인 만큼 불량이라든가 누유누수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만 준비를 해봤고요. 자, 요 친구 유튜브 특가로 들어갑니다. 오천칠백만 원, 오천칠백만 원 올려놨으니까요. 먼저 연락 주신 분이 선점하시는 거고요. 자, 요 친구 BMW 말고도 다른 모델을 비롯한 나머지 브랜드 총 사만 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먼카 검색하셔서 찾아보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